보라보라한 보라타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라타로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타로 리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상대방으로부터 연락이 올지, 내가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한테 연락이 올지, 그리고 온다면 언제쯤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려고요. 그래서 연락이 왔으면 하는 그분 얼굴을 떠올리시면서 이 네 장의 카드 중에 한 장의 카드를 콕 찍어주세요. 1번을 뽑으신 분들, 그 상대방으로부터 연락이 올지 한번 타로를 펼쳐봤는데요. 지금 카드를 보니까 사실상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연락을 기다리면 굉장히 힘들 수 있겠다. 한마디로 오지 않는다는 거죠. 왜 그런지 한번 타로를 통해서 이유를 보자면 그분께서 마지막 연락 혹은 마지막 만남에서 굉장히 큰 충격과 슬픔을 느꼈다라고 보여져요. 지금 이 천수송 카드 같은 경우에도 정말 둘이 이렇게 찢어지고 있죠. 가운데 붉은 번개가 이렇게 치고 있는 모습인데, 그분의 현재 상황이거든요. 그분께서는 어떻게 보면 나는 그때 그런 말을 듣고 너무 깜짝 놀라고 내 마음에 진짜 다시 이렇게 회복하기 어려운 상처를 받아서 내가 먼저 연락을 하고 싶지 않다. 나는 그럴 마음이 없다라고 사실은 조금 강력하게 나왔어요. 저 카드가 먼저 저렇게 나와버리면 사실상은 연락을 보내는 그 상대방께서 지금 굉장히 큰 오해를 하고 있구나. 뭔가 본인 딴에는 되게 중요한 어떤 그런 상처, 자존심이 상한 그런 일 때문에 먼저 연락하지 않는 거구나. 좀 보란 듯이 안 하는 것도 있거든요, 이분께서는. 네, 그리고 이분 역시도 일단은 조금 어디 한번 보자. 내가 연락을 안 하면 어떻게 나오나 보자 라는 마음도 조금 크게 보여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한테서 먼저 연락을 기대하는 거는 기다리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굉장히 힘들 수 있다는 것, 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 역시도 마음이 완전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조금 강력한 게 조금 본인이 힘들었다 혹은 화가 났다, 삐졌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 굉장히 크겠다라고는 보여지시고요. 이분한테 먼저 연락이 오는 건 지금 당장 한 3개월 안에는 보여지지 않고, 근데 연락은 안 오는데요. 오다 가다 만날 수 있다. 혹은 누군가를 통해서, 지인을 통해서 두 분이 함께 자리를 갖는 건 있어 보여요. 네, 그러나 이분한테 정말 다이렉트로 직접적으로 연락이 오는 건 지금으로서는 조금 안 보인다, 어렵다라는 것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 그 상대로부터 연락이 올지 한번 볼게요. 그 상대방은요, 지금 되게 바쁘고 정신없는 모습이 일단 제일 먼저 드러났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카톡이나 문자가 막 위에 계속 쌓이다 보면은 조금 뒤로 밀려날 때가 있잖아요. 지금 약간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진짜 악의적으로 어떤 마음에 어떤 삐진 게 있어서 연락을 안 한다라기보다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 자꾸만 변동되고 이동이 되고 혹은 핸드폰이 망가졌거나 약간 이런 물리적인 변화랑 방해 때문에 연락을 못하는 모습으로 보여진다라고는 나오고요. 그리고 이분은 우리가 약간 그런 식으로 오해가 생길 때가 있잖아요. 이분은 본인은 나름 연락을 했다 혹은 최선을 다했다라고는 보여지긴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이분은 연락을 했는데 내가 못 본 것은 아닌지, 혹은 뭐 이분이 더 많이 했는데 또 내가 기다리는 것은 아닌지 한번 점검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분은 연락을 잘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거든요. 이 상대방께서. 근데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아닌데 나는 이 사람 지금 연락 뜸한데 하시는 경우에는 한번 지금까지 연락 패턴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래도 이 상대방이 한 60, 70% 정도 먼저 하지 않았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분은 그래서 아, 나는 지금까지 할 만큼 했는데 당신이 어떻게 나오는지 내가 살펴보겠다라는 마음도 지금은 큰 모습은 있고요. 이분은 지금 바빠서 잠깐 뜸할 뿐이지 연락을 또 할 사람이에요. 연락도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 좀 짧은 기간 안에는 보이거든요. 이 영상을 보신 날을 기점으로 한두 달 내에 연락이 다시 올 것 같고, 이분께서 성격 좋아요. 이 상대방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언제 그랬냐는 듯 능글맞게, 네, 천연덕스럽게 연락은 다시 오겠다라고는 보여지고요. 근데 이분의 마음 한켠에는 아, 사실 나는 되게 노력하는 것 같은데 당신은 나에 비해서는 아닌 것 같아 라는 거는 조금 마음에 숨겨져 있다라고는 제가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그래서 2번을 뽑으신 분들에 대해서는 그 상대방 지금 진짜 바쁘다. 연락을 일부러 안 한 게 아니라 못 봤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이분은 그런 연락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하는 분인데 혹은 오히려 내가 너무 받기만 한 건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또 한두 달 내에 연락이 올 것이니 너무 초조해 하시거나 긴급 이렇게 조마조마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이 진짜 바빠서 연락이 누락됐을 가능성이 있으니 한번 다시 해보셔도 괜찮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3번을 뽑으신 분들, 그 상대방으로부터 연락이 올지 한번 볼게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연락을 할 마음은 분명히 보여지거든요. 다시 좀 연락을 한다는 거는 당신과 조금 더 만나고 싶다, 당신하고의 인연을 끝내고 싶지 않고 더 유지하고 싶다라는 마음이잖아요. 이분은 지금 그런 마음이 보여지거든요. 네, 근데 다만 어떻게 보내야 될지, 그리고 언제 보내야 될지, 이런 어떤 세부적인 내용, 세부적인 어떤 부분을 되게 신경 쓰고 있어요. 이분 지금 연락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걱정이 많다, 생각이 많다라고는 보여지시고요. 그리고 오히려 연락을 받으시는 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싫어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더 용기를 내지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카드에서는 아, 이분은 사실은 연락을 할 마음이 있는데 내가 조금 차갑게 대한 것은 아닌지, 내가 조금 차단을 했다가 풀었던 것은 아닌지 이렇게 한번 되묻고 싶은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가 싫어할 거라고 생각해서 연락을 머뭇거리고 있다, 주저하고 있다, 혹은 이분께서, 그 상대방께서 아, 너 이분의 어떤 지인, 주변 사람들이 너 연락하지 마, 싫어할 거야, 이런 말을 들은 모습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되게 낮아지는 거예요. 아, 나 진짜 연락하면 안 되구나. 연락하면 싫어하겠구나. 우리가 더 악연으로 끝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서 이분께서 더 용기를 못 낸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은연중에 아, 나는 당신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 난 당신 연락하면은 정말 기뻐할 것 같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라도 표시를 해주시거나 좀 티를 내주시면 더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이분은 그런 어떤 확신만 있잖아요. 그럼 연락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막 주변에서도 하지 말라 그러고, 그리고 본인이 조금 눈치로 살펴봤을 때도 이분이 눈치가 빠른 분은 아닌데 눈치가 별로 없는 분들이 약간 그런 거를 파악하려고 하면 되게 잘못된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분의 경우에는 내가 되게 싫어한다고 생각해서 먼저 하지 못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이런 경우에는 나는 조금 나도 당신 연락 기다린다라는 것만 이분이 딱 알아차리잖아요. 근데 눈치 없어서 쉽게 될진 모르겠지만, 네, 그런 것만 알아차리면 그래도 연락이 오는 분이다 라고는 보여지고요. 지금 카드에선 그래서 이분은 약간 취중진담 아니면은 연락이 오기가 쉽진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술을 마시거나 아니면은 갑자기 조금 새벽 감성에 취해서 연락이 올 가능성, 그런 충동적인 좀 계획되지 않은 연락이 오면은 그런 걸로 올 가능성은 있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조금 제정신으로 진짜 연락이 오기까지는 이분이 용기를 잘 못 낸다. 좀 타이밍이 계속 맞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아, 나는 그래도 이분한테 연락이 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조금 나도 당신을 기다렸다라는 것을 어떤 식으로든 주변 사람한테, 이분 지인한테 흘리거나 아니면 내 카톡 메시지를 바꾸거나 하시는 게 있으면은 굉장히 효과적이겠다. 그러면 연락이 올 거예요. 근데 그런 것 없이 그냥 똑같이 지금과 별 변화나 노력 없이 기다리기만 하신다 그러면 아, 쉽지는 않겠다. 그 시간이 굉장히 길어질 수 있고 연락이 안 올 수 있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사실은 조금 답답하고 어떻게 보면 애가 더 타는 거죠. 네, 연락이 아예 안 오는 것도 아니지만 이분께서 용기를 못 내는 그런 상황이니 내가 그 확신을 더 가질 수 있게 뭔가 조금만 더 불을 붙여주시면은 이분은 활활 불타오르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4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그 상대방으로부터 연락이 올지 한번 볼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연락할 것 같아요. 지금 적극적으로 임한다, 행동으로 보여주겠다. 나는 연락할 마음과 준비가 다 되어 있다라고는 보여지세요. 이분께서 지금까지 많이 망설였을 것 같아요. 연락을 썼다 지웠다, 전화를 걸었다 끊었다라는 어떤 반복은 계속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분께서요, 그 상대방께서 더 연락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연락을 조만간에 할 것 같고요. 빠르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오늘을 기점으로, 날짜를 기점으로 한 달 안에 오실 가능성이 크겠다. 지금 되게 임박해 있어요. 빠르면 2, 3주 안에도 올 수가 있고요. 연락을 이분 그 상대방께서 나는 지금 연락해야지. 난 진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내가 사실은 잘못한 것도 있고 조금 미안한 것도 민망한 일도 본인이 있다라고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연락을 했을 때 내가 이걸 어떻게 사과하지? 혹은 무마하지? 라는 고민이 되게 많았던 분으로 보여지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그런 것 때문에 용기를 못 냈다 하면은 지금은 조금 다르네요. 확실히 연락을 할 것이다. 나는 이제는 도망자처럼 혹은 비겁한 사람처럼 숨지만 않겠다. 나는 적극적으로 좀 얼굴 맞대고 만나서 이야기로 풀겠다라는 모습의 카드가 나오고요. 근데 이분이 원래 조금 적극적이거나 당찬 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용기를 낸다는 게 진짜 이분이 이렇게 평생을 살면서 이런 용기를 내본 적이 없을 수도 있겠다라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이분이 그래서 그런지 조금 연락을 이렇게 이분께서 먼저 하셨을 때 반응이 바로 오지 않거나 조금 뜨뜻미지근하다 그러면 이분 엄청 소심해져요. 진짜 쥐구멍으로 숨고 싶을 정도로 엄청 막 자존심도 상해하고 되게 기분이 조금 찝찝해하고, 왜냐면은 용기를 많이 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딱 연락이 왔을 때 그때 나도 사실은 지금까지 쌓여있는 앙금이 있어서 부정적으로 보냈다 혹은 그냥 읽고 씹으셨다 그러면 이분은 두 번 다시는 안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연락이 올 것 같고요. 그 연락이 오셨을 때 조금 잘 받아주시는 게 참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지금 이분께서 사실은 더 연락을 하고 싶어 하고요. 네, 다 더 보고 싶어 하는 마음이 이 상대방이 조금 더 큰 모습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큰 용기를 냈겠죠. 이분의 입장에선. 어떤 사람은, 아유, 연락 그까이 거 그냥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래요. 예, 이분의 입장에서는 되게 용기 냈고 진짜 자존심 내리고 이렇게 먼저 다가선 거다. 그러니까 그 손을 내밀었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잘 잡아주신다면 두 분이 원하는 방향으로 좀 관계가 회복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이분 연락 오면 잘해주세요. 네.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 그럴 수 있으니 잘 한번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지금 카드에서는 연락 옵니다 라고 조금 자신 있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